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팔월 삼십일 금요일 오늘의 밥은 시편 백육 편 십삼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불이 그들의 당에 붙으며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러므로 그가 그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그들이 광야에 엎드러지게 하고 또 그들의 후손을 뭇 백성 중에 엎드러뜨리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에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
샬롬, 평안하셨습니까? 아, 어제 저녁에 늦게 내려왔습니다. 예, 오늘 말씀 짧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 광야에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호렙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멸시하고 바알을 숭배하였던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려고 하셨으나 이 상황에서 오늘 본문 속에서 두 인물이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게 합니다. 누구입니까? 모세와 비느하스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삼십 절에 보시면 그때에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모세가 우리가 아는 대로 범죄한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저를 죽이시고 이스라엘을 살려주옵소서. 저를 생명책에서 지워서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살려주옵소서. 아브라함과 하신 언약을 기억하셔서 살려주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면 이방 나라들이 이걸 보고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런저런 말로 하나님께 구하여서 모세 때문에 이스라엘은 심판을 면하게 됩니다. 비느하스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의 이 범죄로 말미암아 이만 사천 명이 죽었습니다. 그냥 있으면 이스라엘은 다 죽는 것입니다. 이때에 음행하는 자들을 비느하스가 장막에 창을 들고 들어가 음행하는 남녀를 죽이니 염병이 그쳤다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대속을 상징하고 비느하스는 정의를 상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모습이 곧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정의와 또 우리를 대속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예수님을 예표하는 이 모세와 비느하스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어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또 잘못된 죄악의 문제를 해결함으로 죄악의 심판이 멈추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물론 우리 힘으로 안 되겠지요. 우리 힘에도 안 되겠지만 우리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하여 영혼 구원을 위해 힘쓰고 또한 나의 힘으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거듭남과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가능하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기를 여러분 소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때문에 누군가 회복되고 살아나기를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구체적으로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의 선한 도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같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늘 범죄하며 자빠지는 우리를 모세와 비느하스가 예표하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정의를 세우시며 우리를 회복케 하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통하여서 또한 한 영혼이 거듭나고 회복되고 살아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최선을 다하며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참으로 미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통하여서 놀라운 생명사역을 이루어 가시는데 우리가 쓰임받기를 소망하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시고 우리가 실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